안녕하세요. 선한목자교회 ㅣ유기성 목사입니다. 수암교회 배명 목사님, 담임 목사님 취임하는 예배에 정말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수암교회는 제가 안산에서 목회할 때 비교적 가까운 곳에 있었던 교회여서 제가 지나가는 길에 한번 그 교회를 들러본 적도 있습니다. 배명 목사님, 참 귀한 목사님이신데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시게 된 소식을 듣고 개인적으로 참 기쁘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목사님 부임하셨고 또 역사가 오래된 수암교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와 부흥의 시대를 주신다고 믿습니다. 바라기는 배명 목사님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우들에게 또 교회 전체에 우리 주님의 놀라운 임재의 도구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교회를 잘 이끌어 주시면 아마 목사님의 평생에 가장 행복한 목회고 교우들에게도 정말 말할 수 없는 은혜의 그런 교회 생활의 복을 누리게 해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수암교회 교우들에게도 좋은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모셨는데 배명 목사님 통해서 예수님을 정말 바라보는 눈이 온전히 열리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교회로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배명 목사님 마음에 예수님과 온전히 동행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번 기회에 수암교회가 정말 예수님의 몸된 교회고 실제로 예수님과 함께 하며 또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로 온전히 서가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복하며 또 그렇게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언제 한번 우리 교우들도 또 교회도 목사님도 뵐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